아이고, 가방이 닳아서 이거 가방 하나 새로 사야 될 것 같은데, 아유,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아이.
안녕하세요, 트레저입니다.
자자자, 저희 아빠가 지금 새로운 가방이 필요한가 봐요.
그러니까요. 보니까 밑에 구멍이 뻥 뚫려 있더라고요.
아, 그럴 줄 알고 아빠를 위해 에코백을 하나 장만했어. 좀 밋밋하니까 우리가 예쁘게 한번 꾸며서 서프라이즈 선물해주자고. 이왕 만드는 김에 트레저 메이커분들께 넣어드릴까요?
그럼 내 옆에 재료가 있는 것 같으니까 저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근데 아빠 깨면 안 되는 거잖아.
못 자요. 도와줄까? 도와줄까? 못하겠다. 이걸 뜯어야 되네. 사요나라 하루토군. 아니야 이게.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하나씩 꺼내봐.
뭔지 모르는 거.
줄, 자, 줄 잘한다. 자.
음.
<laughs> 이거 안 하겠다는 거 아니야?
깼다.
네, 이제 제가 연필을 이제 깎아야 된다고 합니다.
연필 여기 있는 거 이거 아니야?
연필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요.
음.
아, 어려워.
평소 매운 음식을 잘 못 먹는 하루토, 본인 기준 가장 매운 음식이 무엇인가요?
어, 이제 저는 불닭볶음면은 아예 못 먹고요.
네.
비빔면도 못 먹습니다.
비빔면도 못 먹어요.
요새 떡볶이 제가 안 매운 거 좀 먹습니다.
그건 괜찮아요.
치즈를 많이 넣어야 돼요.
신라면은요?
신라면 못 먹어요.
언어 구사력이 뛰어난 하루토, 팬들을 위해 주접 멘트를 말해본다면 해봅시다.
네. 해볼게요. 너 왜 맨날 같은 티만 입어?
큐티 큐티. 잠시만요.
저 이제 도안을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트레저 메이커 분들한테도 드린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모습을 캐릭터로.
우리 열두 명 다.
열두 명 다요.
아니면은 마크를 이쁘게 그린 거.
보석 마크.
보석.
<coughs> 아, 아, <coughs> 아, 죄송합니다. 어우.
도안 그려볼게요.
와, 이거 어떡하냐? 얘들아, 어. 어때?
야, 지금 고작 한다는 말이 어때?
저희 트레저 메이커 로고인데요. 그림을 못 그려서 죄송합니다. 트레저 메이커 사랑해요.
질문할게.
질문해주세요.
어릴 때부터 수많은 커버곡을 했던 예담인데요.
네.
솔직히 내가 이 노래만큼은 찢었다는 노래. There's nothing holding me back. 아, 그게 레전드긴 한. 근데 예담이 기준 예담이 피.
저도 그건데요.
에이에스엠알 버전으로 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I wanna follow where she goes. Shaking, I love it when you go crazy. You take all my inhibitions, baby, there's nothing holding me back.
아빠 박수 친다.
아주 그냥 혼자 난리를 쳐요 그냥.
예담아, 너 국밥 좋아하잖아. 국밥. 국밥 월드컵 한번 하자. 한 번도 해봤잖아. 자, 고민 없이 바로 간다. 국밥 치킨 하나 둘 셋.
국밥이지. 밥, 먹, 밥 먹어야 돼 나는.
와, 밥심이다.
야, 평생 먹는데.
묵은지 김치찌개 플러스 양념 돼지갈비 플러스 스팸 플러스 달걀말이 세트.
잠시만요. 거기에 공깃밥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안, 들, 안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안 써져 있잖아요. 아, 그럼 밸런스를 위해 저기서는 그러면 준규 말대로 밥을 뺄게요.
아, 밥을 빼고.
네, 밥을 빼고.
밸런스를 위해서.
그냥 국밥이에요. 그냥.
그냥 진짜.
근데 저는 흰쌀밥 있잖아요. 그게 제 힘의 원천이에요. 그래서 국밥. 밥 먹어야 돼요.
자, 그러면 마지막, 진짜 마지막. 피씨방에서 먹는 짜김치랑 파김치 vs 국밥. 그냥 국밥. 근데 이건 둘 다 밥 없어. 어? 둘 다 밥 없어.
아, 그냥 국밥.
그냥 국밥. 그냥 밥 없어.
아, 국, 그럼 국밥이 아니야 국이잖아 그거는. <laughs>
다 그렸어?
다 그렸어요.
오케이, 그럼 이제 예담이랑 루토가 그려준 거에 배경을 색칠해야 돼. 배경을. 배경을. 우리 트레저의 색깔은 뭡니까? 하늘색이죠. 하늘색이죠. 근데 완벽한 하늘색이 없기 때문에 섞어야 될 것 같거든요.
영, 영, 구두 이거 있잖아. 눌러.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김준규.
기 안 부려도 됩니다.
멋있다.
아, 근데 현석이 형이 확실히 그 색깔을 그렇게 잘 쓰네요.
네. 이거는 네. 트레저 마크로 할게요.
아이고. 현석 씨, 네. 활동을 앞두고 연습한 덕에 네. 즉시 튀어나오는 애교 그런 수준이 되셨다는데 원샷 카메라 보시고 애교 한 방 부탁드려요.
네. 네. 네.
삼 종 세트로 부탁드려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요?
연습생 때 생각나서. 아, 그때 연습하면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아, 진짜요? 그러면 하나, 둘, 셋.
그때.
아빠 속이 울렁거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빠 미안.
아니, 너무 귀여워서.
다
두 번 눌러주세요. 두 번. 두 번 눌러주세요. 이거
죄송합니다.
그건 있을 수가 없어.
네, 죄송합니다.
그거 알아?
자꾸
준규 그거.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진행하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자, 트레저 집중.
트레저 집중합시다.
자, 에이에스엠알 모드 하나, 둘, 셋.
죄송한데 머리에 비해 모자가 너무 작아요.
자, 자, 여러분, 여러분. 이번엔 틈에 마크 거의 다 완료했습니다.
잘했어.
여러분, 여러분, 특별 미션이 왔어요.
뭐야, 특별 미션이야?
한국어 천재라는 하루토 씨가 신조어의 뜻을 두 개 이상 정답 성공 시 다이어리를 획득한대요.
저게 뭐야? 아, 난 알 것 같아. 알 수 있어.
저 이, 이 번 알거든요.
이 번 뭐예요?
저녁 메뉴 추천.
그렇죠. 삼 번, 삼 번 알잖아요.
일 번 슈, 슈붕.
아, 슈붕 뭘까?
다시
생각해봐, 알 수 있어. 겨울에
슈크림 붕어빵.
그렇지. 맞다, 맞다, 됐다.
근데 사 번 뭐야?
켈방이 뭐야? 켈로그.
캐리, 캐리, 아, 내가 캐리 박았다.
아니, 왜 이렇게 반대로 봤지? 아, 위야.
어?
아니, 대박의 위 아니야. 대박을 요새 애들이 박박이라 한대요.
아, 맞아, 박박.
아, 그래서 그 위로 켈박.
개대박 그거를.
뭐, 뭐라는 준규 형?
캘린더 박지.
와. 아, 그냥 열정 픽스로 하면 되지. 결박은 약간 결박되는 두 개 이상 맞췄어.
켈박입니다. 픽스입니다.
아, 근데 어쨌든 두 개 맞추긴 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럼 너랑 나랑 두 개도 먼저 넣자.
드디어 끝이 보이네요.
예. 맞아요.
귀여운 도면 따라 예쁘게 자르고 오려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도영씨, 네. 전산지 주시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불안한데. 김준기를 믿어. 오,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어렵다. 이거 무조건이다.
전사지를 오려볼게요.
이거 이게 여기고 이 트레저가 여긴데 이거를 열두 개 올려.
네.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네, 형이 네. 와이지 스타일의 보컬을 가지고 있다고 많이들 하잖아요.
제가요?
네. 그래서 준규 형 목소리를 한번 듣고자 네. 노래를 불러주세요.
에이에스엠알 말고
베스트 파트라는 노래. 아, 이거를 불러보겠습니다. 아, 아.
You, you don't know, babe, when you hold me
yeah.
and kiss me slowly, it's the sweetest thing, and it don't change.
If I, 어, 나 예, 나 예쁜데. 나 예뻐. 근데 진행을 맞아, 진행합시다.
아, 빨리 해야 돼요.
도와주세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제 그 잘라놔가지고 순서를 까먹었어요.
아, 그냥
모양만 나오면 돼, 모양만 나오면 돼.
조용아. 자, 이대로 붙이면 돼.
안녕하세요. 다림이 담당을 맡은 김도영입니다. 제가 다림이랑 꾹꾹 눌러서 가방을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날 조심해, 날.
진짜
와, 나 처음 써봐요. 줘봐. 형, 형 해줄게. 형 해줄게.
상자를, 상자를 다 두고 하면 돼.
동그라미 좀 그려도 될까요?
대박이다. 어디 수영장 들어갔다 왔어? 잘 어울린다.
갈게. 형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넌 뭐야?
엄마. 자, 우하세요. 할게요. 웃지 마세요. 지하에 다 들어가요.
한 번만 해보실게요.
자, 이제 다리미질 할게요.
아, 네.
네.
됐는데 딴딴딴.
이제 될게요. 다 왔어, 다 왔어. 아빠 깨면 안 돼. 하나, 둘, 셋.
오케이.
됐다.
자, 도영아, 질문 갈게, 질문.
멤버 내에서 제일 일찍 일어난다는 도영. 본인이 보기에 멤버 누가 제일 늦게 일어나는지 순서대로 나열해주세요.
이거 뭐? 일단 유력 후보 두 명이죠. 유력 후보 두 명인데 한 명은 우리 시호 형, 시호 형하고 또 한 명은 누굴까? 누구겠어요? 하나, 둘, 셋. 요시 형, 요시, 요시. 요시랑 마시오가 제일 늦게 일어나.
지각쟁이.
근데 늦게 일어난 이유가 늦게 자기도 해요. 어쩔 수 없이 늦게 일어날 수밖에 없었어.
이젠 그만 그래도 되긴 해.
사이사이.
오, 이뻐. 명품 가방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포장 상자에 담아야 돼요.
큰일 났다.
아, 오케이.
여러분, 아, 단체 질문이 있는데요. 아. 이번 신곡을 네. 에이에스엠알로 줌과 함께 불러본다면 제자리에서 네. 정면을 보시고
정면 보시고 해봅시다. 네 멀어도 너에게로 직진. 오오오오 직진. 너에게로 직진.
자, 오케이. 이렇게 저희가 직접 에코백을 만들어봤습니다. 오늘 어땠나요? 아빠 안 잤나?
아빠 안 잔다가 아니고 아빠 못 잔다 <laughs> 될 것 같아서 사실 조금 죄송한데 너무 재밌게 놀다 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역대로 벌칙을 많이 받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렇죠. 재밌게 했고요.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저도 이제 보기만 하다가 실제로 나와서 이렇게 해봤는데 거의 벌칙만 한 것 같긴 한데 재밌었습니다.
이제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지금까지 아빠 안 잔다의
트레저였습니다.
아빠
잘 자요. 잘 자요.
아빠 잘 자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
어, 힘들다.
나 왜 이렇게 많음? 아빠 드릴까?
아빠 씌워드릴까? 뭐 할래? 뭐 할까? 아빠 뭐 좋아할까?
아빠 약간 도끼상.
Yes.